안녕하세요. C&S인베스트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수산 관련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이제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로 곡물 가격이 상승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 이제 대체재로 수산물이 좀 언급이 되고 있죠. 최근 시세가 조금 나왔는데 주가 위치가 부담이 없어 갖고 한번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갖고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첫 번째로 이제 동원산업. 자, 동원산업 실적을 좀 보면 매출은 꾸준하게 나오고 있어요. 매출은 꾸준하게 나오고 있고 이익이 전년 대비 소폭 좀 감소를 했습니다. 그래도 어찌됐든 간에 돈은 벌고 있다. 그리고 주가 위치가 부담이 없기 때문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딱 보이죠? 여기가 지지입니다. 여기 20만 5천원 잡으시면 될 것 같고, 분봉을 좀 보면 막판에 살짝 밀렸네요. 밀렸기 때문에 여기 지지하는지 보세요. 그냥. 네, 여기 20만 5천원 위로 여기 이제 내려오면 주가가 네, 이제 하락을 하고 다시 이렇게 올라갈 수 있어요. 분봉이에요. 이거 분봉으로 그냥 비교하는 거예요. 이렇게 올라갈 수 있으니까 여기 잡아갖고 올라가는 거 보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22만원까지 상승이 가능해요. 22만원까지 상승이 가능하고, 여기를 만약에 돌파하게 되면 여기가 저항이에요. 여기를 뚫으면 더 올라갈 수 있습니다. 네, 한 26만원까지도 가능할 것 같아요. 시세 탄력 붙으면. 그리고 지금 보면 거의 저가잖아요. 저점이잖아요. 네, 그래서 대응하기 부담이 없어요. 굳이 뭐 올라간 종목도 대응해서 뭐합니까? 네, 이런 종목들 조금씩 먹는 게 낫지. 그렇죠? 자, 다음 사조대림. 사조대림은 차트가 좋죠. 네, 추세가 좋습니다. 추세가 좋고 좋은 이유가 있죠. 네, 실적이 이렇게 좋아요. 네, 실적이 좋고. 자, 그래서 이 종목은 일단은 단기 추세를 형성을 했고, 그죠? 단기 추세 형성을 했고 27만원. 아, 죄송합니다. 27,000원. 여기가 지지 같네요. 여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가 지지 보고, 여기 깨지면 손절하셔야 돼요. 손절하셔. 다음은 여기가 떨어지니까 그냥 단기로 보시라고 제가 드리는 거니까 여기서 일단은 한번 매매를 해보세요. 네, 이 자리 나빠 보이지 않네요.
바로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어요. 바로 올라갈 수도 있고, 일단 지지 27만원, 27,000원 여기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여기서 뭐 가면 이 라인에서 이렇게 올려갖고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으니까, 네, 나쁘지 않습니다. 여기서 좀 움직일 것 같아요. 여기서. 그래서 올라가게 되면 저항은 여기가 될 것 같다. 네, 여기가 될 것 같아요. 30,600원, 30,700원 정도가 저항이 되겠네요. 여기까지 상승이 가능하다. 네. 돌파하면 이제 고점 올라가겠죠. 33,000원. 근데 실적이 좋아서 갈 것 같은데요. <laughs> 네, 이 종목. 최근 파동이 여기가 지금 박스인데, 여기가 박스잖아요. 최근에 이렇게 움직였죠. 이렇게 여기서. 그렇죠? 그럼 한번 슈팅 날리만 하죠. 괜찮네요. 사조대림. 네, 좋아요. 자, 그 다음 사조산업. 사조산업 역시 실적이 좋아요. 네. 전년 대비 거의 한 2배 정도, 네, 상승했네요. 영업이익이. 현재 라인에서는 얘도 여기 잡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짧게 잡으세요. 짧게. 네, 한 46,000원 잡으시면 될 것 같네요. 46,000원. 네, 여기 이탈하면 여기 떨어져요. 여기 떨어지니까 여기서 가급적이면 해결 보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서 올라가면 뭐 한 52,000원 되겠네요. 52,000원. 네, 이 정도가 될 것 같아요. 참고하시고, 자, 다음 신라교역. 아, 차트가 괜찮은데요. 신라교역도 괜찮습니다. 이 봉은 깨지 않으면 돼요. 여기 이 봉만 안 깨지면 돼요. 네, 손절 라인 여기 잡으시고 여기서 움직이는 거 보세요. 네, 올라가면 이 라인이죠. 여기 저항에서 밀렸으니까 여기죠. 네, 여기까지는 한번 올라갈 수 있어요. 여기 얼마야? 12,800원 정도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 12,400원인데 올라가면 여기 돌파하면 여기까지 올라가요. 네, 13,500원까지. 이거 괜찮습니다. 이것도 손절가 여기 잡고 대응을 한번 해보시기 바래요. 네, 12,100원 정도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니까. 자, 다음에 cj씨푸드. 네, cj씨푸드 역시 실적이 전년 대비 좋게 나왔습니다. 좋게 나왔고 주가 위치도 괜찮아요. 괜찮고 지금 길게 보면 여기잖아요. 여기서 여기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여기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움직이고 있고, 일단 주가가 이렇게 파동을 하고 있는데 상단으로 올라가기에는 한 4600 여기까지 올라가기 좀 힘들어 보이고, 이 종목은 시세가 나왔는데 많이 올라가면 여기 4,300원 여기가 될 것 같은데요. 4,300원 정도? 예, 4,300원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대응하실 분들은 4,300원을 보셔라. 가급적이면 여기가 내려온 거는 별로고, 이 5일선 여기 지지한지 보시죠. 5일선 여기 지지한지만 보세요. 여기 손절가 자꾸 대응하시면 됩니다. 자, 다음 사조씨푸드. 사조씨푸드는 시세가 나왔어요. 시세가 나왔고 얘도 마찬가지예요. 네, 여기 6,200원 여기 손절가 자꾸 대응하시면 돼요. 네, 올라가게 되면 여기서 횡보하다가 여기서 이렇게 위로 올릴 수 있어요. 이렇게 올릴 수 있으니까, 네. 올라가게 되면 얘도 한 탄력이 있어서 이 종목도 6,900원, 7,000원까지도 가능할 것 같네요. 올라가면 7,000원까지도. 주가 위치도 나쁘지 않고, 네, 괜찮습니다. 매출은 줄었는데 영업이익은 증가했어요. 증가했기 때문에 괜찮아요. 사조씨푸드. 자, 사조오양. 사조오양은 얘는 볼 것도 없어요. 그냥 지금 만원 다시 회복했는데 1,960원. 네. 여기 이탈하면 손절이요. 네. 내일 뭐 올라가는지 안 올라가는지 한번 보자고요. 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성기업이 대장이죠. 네. 시세가 많이 나왔어요. 시세가 많이 나왔고 거래량도 제법 터졌고, 조정은 이제 7,400원 여기가 지지를 하는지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바로 들어가는 것보다 조정 나오면 여기 지지하는 거 보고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거래량이 한번 터졌기 때문에 지금 상한가 한번 갔잖아요. 이거 시세가 한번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밀리는 거 지지하는 거 보고 여기서 1차 매수하시고 다음 밀리면 여기 2차 매수. 그러니까 반등 나오면 여기서 추가 매수 하시라는 거예요. 네. 여기 지지하고 만약에 못 올라가서 이렇게 뚝 떨어지면 여기서 추가 매수 하시면 기술적 반등 또 나옵니다. 네. 거래량 그 상한가 한번 갔던 종목이기 때문에 거래량도 터졌잖아요. 네. 그래서 더 갈 수도 있어요. 이거는 올라가면 9,800원, 9,000원, 9,600원 여기까지 상승이 가능합니다. 대장주예요. 그 다음 신라에스지. 이게 돼지 열병주기도 하고 뭐 잘 가요. 이 종목은 실적도 뭐 올해 흑자 전환했네요. 다시. 아니요, 흑자 전환은 아니고 단기수익이 적자 났었군요. 영업이익은 또 증가했고, 네. 이 종목도 시총이 작기 때문에 한 방에 큰 슈팅이 나와요. 이 종목도. 네, 이거 보시면 아시죠. 일단은 지금 앞전 여기까지 내려오지 않고 여기서 지금 반등이 나와줬잖아요. 지금 이 밑으로 빠지지 않고. 그러면 다시 한번 시세가 나올 수 있다. 네, 그래서 일단 한번 추세 올리게 되면 여기까지 올릴 것 같아요. 15,000원까지. 일단은 잡으시는 거는 요 라인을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12,000원 밑으로 한번 잡아보세요. 12,000원 밑으로. 그리고 여기 지지하는지 보고 11,500원 지지하는지 한번 보시고 여기 밀리면 여기까지 밀릴 수 있어요. 10,720원 여기서 추가 매수, 네, 하시면 기술적 반등도 나옵니다. 네. 자, 다음 동원수산. 네, 동원수산도 좋죠. 네, 이런 종목이 좋아요. 이렇게 이런 종목이 진짜 좋아요. 자, 일단 동원수산은 네, 차트 좋죠. 네, 이런 차트 굉장히 좋죠. 네, 이거는 지금 그냥 한동안 횡보를 했잖아요. 지금 여기서 주가가 여기서 계속 횡보를 한 거잖아요. 슈팅 한번 나와줄 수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12,000원까지 한번 올라갈 수 있습니다. 예, 요거는 좀 잘 보세요. 예, 괜찮습니다. 올해 실적도 좋고, 네, 실적도 전년에 적자였는데 올해 다시 흑자 전환했어요. 네, 좋네요. 이 종목은 밀리면 매수가는 여기로 잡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 10,000원 밑으로 잡으세요. 10,000원 밑으로. 네, 10,000원 밑으로 잡으시고 여기 지지하는지 보세요. 여기 네, 9,900원 지지하는지 보시고 일단 올라가면 올라간 데는 이제 수익 보시면 되는 거고, 내려오면 여기죠. 여기 지지하는지 보세요. 9,800원. 네, 추가 매수는 9,500원 보시면 돼요. 네, 여기서 기술적 반등 한번 또 나올 수 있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아무튼 이렇게 대응하시면 되고요. 공유도 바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도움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